저희 가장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저희 모든 배우분들을 다 챙겨주시고 스태프분들까지도 챙겨주시고 저도 이렇게 막내인데 잘 챙겨주시는 모습에 역시 선배님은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막내라서 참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지금 이야기를 들으니까.
네, 맞습니다.
와, 진짜 잘생님. 자, 지금 막내는 어땠나요, 현장에서?
네. 어, 다섯 글자로 해야 되는 거예요?
좋아요. 해볼래요?
아니.
<laughs>
제가 진짜 짱 귀염?
진짜 짱 귀여워.
저희 찍을 때 아직 그리고 또 미성년자였어가지고 저희가 많이 놀렸어요.
맞아요. 여러분, 설계자를 찍으면서 찍는 중에 성인이 됐대요.
네.
탕준상 씨가.
놀리기도 하고 너무 풋풋하기도 하고
놀랄 일은 아닌데.
왜냐면 청소년에서 예, 성인이 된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 감독님, 첫 스타트를 극장가 훈풍을 조작할 영화 설계자의 매력 포인트를 한 문장으로 만들어주세요. 시작!
치밀함.
아니 저기 <laughs> 이게 저기 예, 무슨 주관식 게임이 아니고요. 감독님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아, 네네.
영화 설계자는 뭐 이런 식으로 매력 포인트.
아, 이제 이해했습니다. 네.
자, 시작과 끝이 중요합니다.
네.
예, 준비하시고 설계자의 매력 포인트 시작.
강동원 배우가.
좋아요. 탕준상 씨, 시간 끌면 안 돼요.
탕준상 배우와
<laughs> 야, 자기 위주로 이렇게 가는구나. 좋아요, 이현욱 씨.
이현욱도 있는
좋아. 강동원 배우가 탕준상 배우와 이현욱도 있는 눈으로 끝내버렸는데, 자는?
반박 불가한.
반박 불가!
너무 재밌는 영화다.
<laughs> 요거 은어 섞으면.
아, 잠깐.
응.
세 명만 나오나?
반박 불가한.
괜찮아요. 용기 내봐요.
<laughs> 어, 아,
뭔지 얘기 좀 해줘봐요.
아니에요. 아니. 주어가 막 계속 바뀌어가지고, 과, 배우와 배우는 반박 불가한
강동원 배우가 탕준상 배우와 이현욱도 나오는 반박 불가한 이게 이렇게
연기를 하는 영화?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아까 너무 겁을 드렸는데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네. 즐겁게 연기를 하는 영화.
<laughs> 정말 건전하게, 정말 아름답고 건전하고 여기 미취학 아동들까지 즐거워할 수 있는, 예.
네. 아니, 되게 많은 단어들이 머릿속에 지나갔는데, 네.
그렇죠. 요즘 뭐 가벼운 그런 은어 정도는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강동원 정리해볼게요. 강동원 배우가 탕준상 배우와 이현욱 배우도 나오는 반박 불가한 아주 재미있는 영화다.
다시 다양한 많은 배우가 그 배우를 포기할 수가 없어요.
배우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무생 씨,
짜증이 날 정도로.
짜증이 날 정도로. 이현욱 씨,
긴장감 있게
긴장감 있게. 탕준상 씨,
끝까지 끌고 가면서
끝까지 끌고 가면서. 이효석 감독님,
놀래키는 영화입니다.
놀래키는. 오, 여러분 정리하면 이 영화는 무척 재미있고 많은 분들을 놀래키는 그런 작품이다. 정말 건전하게 예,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 짜증은 왜 했죠?
그 정도가 들어가, 왜냐면 정도로 놀래키는 거지.
그러니까 짜증날 정도로 정말 막 만감이 교차하는, 네, 뭐 그런 어떤 의미였.
네. 연기 너무 잘해서 짜증나고 반전 때문에 짜증나고 그러는 거죠.
아, 뭐 그럴 수도 있겠고. 아, 그렇죠.
고마워요, 이무생 씨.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설계자의 팀워크 어느 정도 느껴졌습니까? 이분들의 순수한 마음, 작품밖에 모르는 마음. 응시조란 처 저은복. 자, 늘 혼자 있었던 이무생 씨가
아니, 저랑은 처음 보시죠?
정답입니다. 이야, 역시 이렇게 힌트를 드리니까 늘 외로웠다가 누구를 만났을 때 참 기뻤죠.
네, 사실 뭐 저 혼자 하는 씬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대사 하나가 되게 참 소중하고요. 네. 항상 뭐 저랑은 처음 보시죠라는 대사를 그 한 글자 한 글자 최선을 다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이번 이 작품을 통해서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죠?
아, 그럼요.
네, 누구랑 처음 보셨나요?
우리 강동원 배우 처음 봤고 다 처음 봤습니다.
네. 예, 어땠나요?
네.
첫인상.
우리 현욱 씨 같은 경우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이현욱 씨.
나름 제가 이렇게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캐릭터에 빙의된 듯한, 예, 새로운 매력이 계속, 예, 네네.
아직도 벅차. 샘솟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내일도 아마 다를 거예요.
큰일 났네, 진짜. 카멜레온 같은.
네.
준상 씨는요?
우리 준상 씨는 사실 자웅을 겨룰 수가 없어요, 우리 감독님.
그 정도로.
예, 귀여움은 진짜 혼내주고 싶을 정도로, 예, 배우
<laughs> 성인 배우.
어감을 조심해서 성인, 예, 성인이 돼서 연기자가 돼서, 예, 그렇죠.
<laughs> 연기자가 됐죠. 예, 성인 연기자가 돼서. 예.
귀여워 너.
감사합니다.
영어. 강동원 씨 첫인상은 어땠나요?
강동원 씨는 뭐 말해 뭐합니까? 말인 못, 말모.
아, 말모, 말모, 말인모. 예.
감사합니다.
강동원 씨는 이무생 씨와의 첫인상.
카리스마. 네, 네. 저 계속 멀리서만 <laughs> 지켜봤는데, 네, 카리스마가.
멀리서에서도 그 아우라가 느껴지죠.
그럼요. 네.
그렇죠. 지금 뭐 워낙 브라운관, 스크린 뭐 다 주시고요.
자, 이 사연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저희가 그냥 사연의 해결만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 선정되신 의뢰인분들을 무대 위로 직접 모셔서 설계자 스페셜 굿즈와 함께 친필 사인 포스터 그리고 포토 타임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보낼 걸 그랬죠? 예. 자, 먼저 감독님부터. 감독님? 이유석 감독님, 컨닝을 왜 하십니까? 다른 사연인데. 자, 소개해 주시죠.
설계자 N차 관람 시 추천하는 영화관 먹조합을 설계해 주세요. 뭘 먹으면 더 맛...
일단 어떤 분이시면 의뢰인부터 밝혀주시죠. 의뢰인 안 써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소개해 주시죠. 놀라울 수가. 아니, 이게 무슨. 자, 어떤 색깔 하시겠어요? 블랙도 있어요. 자, 우리 이무생로란 어떤 색깔 하시겠습니까?
네. 저는 오늘 검은색이니까 좀 검은색 하겠습니다.
블랙 좋습니다. 한번 쓰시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가 볼게요. 자, 갑니다. 자, 이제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갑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 고양이가
여러분 같이 해주세요. 꽁꽁 얼어. 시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갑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갑니다.
아! 너무 잘, 여러분 너무 잘했죠? 아니, 이무생 씨가 이렇게 본인을 희생해서 완벽하게 해놓은 걸 다른 배우들은 안 보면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현욱 씨 없죠? 자, 자, 갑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요.
저희랑 곧 우리 이무생 씨가 티칭해 주실 거예요. 갈게요. 제가 잘했잖아요, 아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같이 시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갑니다. 배웠죠? 다시 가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갑니다. 네, 아무래도 많이 힘들어하시는데 고맙고 요거를 가장 즐겁게 할 분은 저는 탕준상 씨라는 생각이. 자, 준상 씨 준비됐어요?
이걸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그쵸. 인생은 모를 일이에요. 자, 준상 씨. 이게 요즘에 정말 핫한 밈이죠, 밈.
예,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죠? 그 시간이에요. 자, 강동원 씨 지금 괜찮아요? 떨고 있어요?
아니, 아직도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몰라도 돼요. 보기만 하세요. 자, 갑니다.
저도 한 번도
지금 다 처음이에요. 우리 모두 처음이에요. 준비하시고 시작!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해보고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거의 진짜 AI 수준이었어요. 지금 좋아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안 해도 되겠어요. 내가 봤을 때.
형들은 일어났다.
아, 예, 죄송합니다.
Thank you, 월천. 다시 한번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나
거의 흡사했어요. 저렇게 무미건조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강동원 씨. 준비되셨어요? 자, 강동원 씨는 제가 선택지를 두 개 드릴게요.
네.
고양이 토끼가 있고 왕관이 있습니다. 뭘 하시겠어요?
왕관 좋네요.
왕관 좋아요? 어떤 색깔?
아쉬워하시던데요?
아쉬워요? 자, 팬들이 고양이 원해요. 좋아요. 갑시다. 고양이 갑시다. 너무 귀여워. 어머. 자, 제가 잡아드릴게요. <laughs> 자, 꽁꽁. 자, 꽁꽁 얼어붙었어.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오케이, 그걸 하면 돼요. 준비하시고.
아, 또 까먹었어요.
자, 꽁꽁 시작.
뭐라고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여러분, 강동원 씨였어요. 아, 이 어려운 걸.
아니, 왜 뭐예요? 근데 이게? 왜 이러는 거지? <laughs>
지금 누굽니까? 누가 말씀을? 아, 강동원 씨.
네.
저는 어딘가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온.
뭐예요? 아, 그래. <laughs> 처음 봤어요, 저는.
이게 요즘에 그러니까 이제 짧은 숏폼으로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유행하는 챌린지 같은 밈입니다.
네네. 예. 아, 뭐 챌린지 같은 건가?
예, 그래서 지금 한 분이 너무 아쉬워하고 계신데 감독님 마무리 엔딩 한번 해볼게요, 감독님. 머리띠 자체만으로도 이미 예, 고양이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탕준상 씨가 조금만 도와주세요.
네.
그 멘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감독님 마이크 제가 잡아드릴게요. 자, 준비하시고 행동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
자,
어.
바로 일어날 수 있게, 예, 설계자가 아침에 듣고 바로 일어날 수 있는 한마디. 강동원 씨,
일어나라, 일어나라. 빨리 일어나라. <laughs>
조금만 더 부드럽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분 잠깐만. 이거 사연 주신 분 누구세요? 사연 주신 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퍼뜩 일어나세요.
저기요, 죄송한데 동원 씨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죄송해요. 퍼뜩 일어나세요.
유라 씨, 유라야 일어나야지 한번 해주시고.
유라야, 일어나야지. 퍼뜩 일어나야지.
아, 퍼뜩을 놓치지 않네요. 아, 퍼뜩이란 단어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아니요.
자, 5분의 고민 해결을 해드리면서 완벽히 예, 설계된 우리 설계자들의 고민 상담 후에 이제 팬 서비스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한 분씩 모셔서 사진 찍고 선물 드릴게요. 자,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설계자 이제 개봉 곧 5월 29일 날 하는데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네, 여러분 설계 당할 준비 되셨습니까? 그럼 5월 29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영엽 씨.